아, 여기는 해인사 가는 길인데 800m를 걸어가야 되는데, 아, 평지가 아니야, 평지가. 다 언덕이야. 이렇게 뭐 계곡이 옆에 있긴 한데 그다지 뭐 계곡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저는 뭐 그냥 천천히 걷고 있어요. 그나마 습도가 막 엄청 높진 않아서. 멧돼지 있다고 조심하려네. 아, 해인사 400m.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마 여기까지, 요 밑에까지 아마 차를 타고 올 수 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 걸어가나 봐요. 엄청 언덕이라 지금
No, it feels just as... Oh.
뒤로 걷게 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 그늘은 많고 그래도 바람은 시원한데, 이놈의 언덕. 아이고, 힘들어.
At least it's downhill on the way back.
아, 해냈습니다. 계단 너무 많아. 합천 해인사. 태어나 처음 와보는. 와, 그 역사책에 나오는 그 팔만대장경 그거네. 이건 지하수겠죠, 당연히? 물을 사긴 했는데 일단 또 왔으니까 먹어봐야죠. 한국 사람 아닙니까? 뭐 그렇게 되게 시원하진 않아요. 그냥 적당히 시원해. Want some water? 또 계단이야. 자, 이렇게 올라와서 아래를 쭉 바라보면, 자, 이렇게 산속에, 이야, 막시다. 엄청 걷네.
Is something happening?
와, 계단. <laughs> 진짜 미치겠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오지, 여기. 자, 여기가 이제, whatever. Entrance. Careful. 아,
There it is.
오, 마가 역사책에서 보던 그거다. I've seen this one, honey. History book. <laughs> 야,
It's amazing.
와, 이게 역사책에서 보던 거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보면은 창문이 위에가 아래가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밑에다가 손을 대면 약간 찬바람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역사책에서 보는 거 어디 딴 데 옮겨가지고 이렇게 뭐 에어컨 틀어놓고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래요. 그래서 이게 유네스코에 등재된 게 이 보존 방법이 등재된 거지 저 8만 대장경 판 자체가 등재된 건 아니라고 하시네요. 여기도 이렇게 보고, 그리고 글씨도 제가 어렸을 때 서예를 배워가지고 좀 쓸 줄 아는데 글자가 되게 그 워드로 친 것처럼 깔끔하게 잘 찍혔어요. 너무 신기해. 진짜 너무 신기해. 이렇게 약간 안에 보면은 도서관에 이렇게 책 꽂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쫙 꽂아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86,000 몇 개가 있어서 8만 대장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산 속에다가 와, 어마어마하다. 와, 와밖에 안 나와. 와, 아, 이제 끝나고 내려갑니다. 아, 내려가는 길이 좀 더 수월하네. 옆에 나무는 고사목이라고 죽은 나무라는데 이게 벌써 1200년 된 나무래요. 와. 그래서 1945년, 45년이면 한국 광복절 있는 해 아닌가? 아무튼 그때 수명을 다했다네요. 와, 오래 산다. 카페가 하나 있는데 팥빙수 있대서 네, 왜 팥빙수 먹으려고 지금. 너무 더워. 아, 플로리다 너무 오래 살았나봐. 더워.